문제인가 질문을 했는데 빨리 해보자. 일단은 탄젠트 알파를 주고 각이 4, 4면 범위라 뭐 사인이든 코사인이든 구할 수 있을 것 같고, 그 다음에 문제의 각이 1, 4면 각이니까 사인이든 코사인이든 다 양수니까 요걸로 나눠줘야겠네, 양변을. 그래야 대충 각이 나올 것 같아. 그러니까 일단 코사인 x가 1, 4면 각이니까 양수라 양변을 코사인 x로 나눌게. 이렇게. 그러면 코사인 x분의 여기는 그냥 덧셈 정리로 풀어 쓰자. 싸, 고, 풀, 고, 싸. 풀었었고 이쪽은 2가 되겠지. 자, 그리고 이제 여기를 보니 또 기분이 좋아지네. 문제에서 요구하는 탄젠트가 보이잖아. 그래서 코사인 알파 탄젠트 x, 그 다음 플러스 여기는 이 코사인 x가 약분이 되면서 그냥 사인 알파만 덩그러니 남아있겠네. 그러면서 2 쓰고 1 적자. 이렇게. 자, 그러면 코사인 알파랑 탄젠트, 사인 알파 구해오면 되잖아. 대충 삼각형 그려서 해도 되고 아니면 동경 그려서 사사면 각이고, 이게 지금 x분의 y니까 x가 양수이니까 y가 음수겠지. 그래서 여기가 12, 마이너스 5가 될 거야. 그러면 여기가 13이니까 일단 사인 알파는 r분의 y, 그다음 코사인 알파는 r분의 x 기록해놓고 문제로 다시 가. 그럼 여기에 필요한 값, 얘랑 얘를 구했기 때문에 여기다 넣어주면 되겠지. 자, 그러면 13분의 12 탄젠트 x, 그 다음에 마이너스 13분의 5, 그 다음에 여기 2, 여기 1이야. 13 곱하자. 그럼 13, 12 탄젠트 x 빼기 5, 그 다음 여기는 26이 될 거고 양변에 5씩 더하자. 이렇게 되고 양변을 다시 12로 나눠주면 이제 정답이 슬슬 모습을 드러내지. 결국은 얘랑 얘가 탄젠트의 최대 최소값이니까 둘이 더해주면 12분의 49가 되면서 탄젠트의 최대 최소의 합은 4번이 되는 거지. 의외로 간단하지. 자, 그 다음에 63번 문제네.
일단은 탄젠트 3세타를 구하라는데 3배각 공식 같은 것도 없고, 먼저 이걸 좀 정리를 해야 될 필요성을 느꼈어요. 탄젠트 3세타는 어찌됐든 뭐 이렇게 풀었어야겠지. 뭐 2세타 플러스 세타. 즉 탄젠트 덧셈 정리로 뭐 1마 탄, 탄, 탄풀탄 이렇게 계산할 예정이야. 이렇게. 자, 그러면 탄젠트 세타나 탄젠트 2세타를 구하면 되는데, 먼저 눈에 띄는 게 억각관계 하나 보여. 이렇게 억각이잖아. 그리고 공통접선이니까 이 각이랑 이 각이 똑같겠지. 지금 이 삼각형하고 이렇게 수선 내리면 이 삼각형 합동이잖아. 이 길이 같고 직각 직각 공통변 보이니까 합동이잖아. 그러면 여기가 2세타기 때문에 여기도 억각관계로 2세타 뭐 이런 게 보이기도 하네. 그래. 그래서 한번 다시 지우고 대충 여기도 세타였고 여기도 세타였고 여기는 2세타였어. 접선의 방정식으로 풀고 싶어져. 여기 OA의 길이가 4분의 5니까 처음 A의 좌표를 준 거잖아. 이게 4분의 5,0이고 기울기를 굳이 말하자면 X축의 양의 방향과 이루는 각이 2세타니까 이 직선의 기울기는 탄젠트 2세타겠지. 됐지? 그러면 이 접선의 방정식은 y는 탄젠트 2세타 괄호 x 빼기 4분의 5다. 이렇게 식을 잡을 수는 있을 것 같아. 1차 함수. 그러면 탄젠트 2세타 x 빼기 y 전개해서 이항하는 중이야. 그 다음 4분의 5 탄젠트 2세타 이렇게 되겠지. 는 0. 선생님 뭐 할 거야? 이 원점으로부터의 거리가 반지름 1이라는 성질을 이용해서 탄젠트를 찾아낼 예정이거든. 그러면 0,0과의 거리 공식을 써보자. 자, 시작. 루트 탄젠트 제곱 2세타 플러스 1분의 절대값 00 대입해봤자 사라지고 얘만 남잖아. 그러면 4분의 5 탄젠트 2세타 그대로 적어도 될 것 같아. 그게 거리 1이 되겠고. 자, 잠깐 탄젠트 2세타 쓰는 게 상당히 귀찮은 일이니까 잠시 뭐 t라고 하자. 그러면 루트 t제곱 플러스 1이 절대값 4분의 5t잖아. 양변 제곱.
T제곱 플러스 1은 16분의 25t제곱 되고 16분의 9t제곱은 1이니까 t제곱이 9분의 16. 즉 얼마? 3분의 4가 되겠지. 3분의 4가. 자, 3분의 4 구했어. 필요한 거 얘랑 얘는 구했어. 3분의 4라는 걸. 나머지 뭐 길이로 찾아버릴까? 길이로? 길이로 찾으면 좀 불편하나? 약간 보는 중이야. 2세타기 때문에 길이로 찾는 건 조금 귀찮은 일이긴 하네. 그렇지만 이제 여기가 1이니까 여기는 얼마 해야겠어? 탄젠트 2세타가 3분의 4라는 소리는 여기가 4분의 3이어야 되지. 그지? 탄젠트 2세타를 다시 이 삼각형에서만 읽어보면, 그치? 4분의 3분의 1이 3분의 4니까. 자, 그래서 이제 큰 삼각형으로 탄젠트 한 번만 읽어내면 될 것 같아. 여기, 여기. 즉 탄젠트 세타는 얼마야? 여기서 여기까지가 4분의 5고 또 4분의 3이라는 거 알았으니까 여기는 2네, 알고 보면. 그래서 2분의 1로 읽히겠네. 그치? 결국은 필요한 자리에 대입을 해서 마무리 짓자. 1 마이너스 탄젠트 2세타가 아까 3분의 4가 나왔거든. 그리고 탄젠트 세타는 2분의 1이었잖아. 이렇게. 자, 그럼 분모 분자 6을 곱해서 정리하자. 6 빼기 4 분의 8 플러스 3 돼서 2분의 10이라면서 정답 이렇게 4번 나오지. 조금 까다롭긴 하네, 이 문제는. 자, 그 다음 65번 가자. 65번은 일단은 세타를 주긴 했는데 뭐 이런 문제야. 보통 약간 고인 사람들은 여기가 알파다, 여기가 대충 베타다 해서 뭐 삼각비 읽어내서 푸는 문제지. 그리고 지금 P의 좌표를 0,y랬고 탄젠트가 최대가 되는 y의 좌표를 구하래. 여기에 0,y. 그럼 여기가 y겠네. 그리고 여기가 20이고 여기서 여기까지 80이구나. 탄젠트 알파 읽어낼 수 있겠지. 탄젠트 알파는 그냥 y분의 80. 탄젠트 베타는 y분의 20 써지네. 그러면 탄젠트 세타 자체가 알파에서 베타를 뺀 거니까 탄젠트 알파 마이너스 베타라고 줄 수 있지. 맞지? 알파에서 베타 빼면 당연히 세타니까. 그러면 탄젠트 덧셈 정리 1풀 탄 탄이니까 얘랑 얘 적으면 되지. 그러면 y제곱분의 1600, 그 다음에 탄마탄이니까 얘에서 얘를 뺀 걸 분자에 y분의 60이라고 적을게. 자, 그러면 분모 분자에 y를 곱해야 될 생각을 해야 돼. 산술기하 느낌이 나잖아, 분모가. 그래서 y 플러스 y분의 1600, 분모 분자에 y를 곱하는 중이야. 여기는 그냥 60이 되잖아. 자, 그러면 y 플러스 y분의 1600은 산술기하 평균에 의해 2루트 a b지. 그러면 2 곱하기 40이니까 80 되겠지. 근데 우리는 어찌됐든 얘의 역수 y 플러스 y분의 1600분의 1이 그러면 80분의 1 이하로 바뀌지. 왜냐하면 얘랑 얘를 역수 취했으니까. 거기에 60을 곱하면 이렇게 최대값을 알 수는 있어. 결국 탄젠트 세타의 최대값을 찾았잖아. 근데 그게 중요한 게 아니라 최대일 때의 y좌표, 즉 최대일 때란 말이 등호가 성립할 산술기하 평균에서의 조건이거든. 조건. 산술기하 평균은 언제 등호가 성립했어? 내가 사용한 이 A랑 B가 뭐 할 때였다? 같을 때였다라는 사실이지. 그래서 y제곱은 1600일 때니까 y가 40일 때 바로 최대값이 구해질 거야. 정답은 그냥 40이 돼야 되는 문제. 산술기하가 오히려 더 많이 들어가는 문제네. 자, 그 다음에 뭐 76번. 이거는 별이 하나인데 더 복잡해 보여. 자, 어찌됐든 뭐 변의 길이를 3, 1 주고 있기는 한데 탄젠트를 읽어내는 거기 때문에 별 쓸모는 없어 보이긴 해. 그래. 그러면 보자. Q부터 보자. Q부터 2대 3이니까 여기가 대충 2대 3이래.
그러면 쌤은 여기를 잠시 2a라고 잡아버릴게. 그러면 여기는 참고로 5a 잡을 수는 있긴 한데, 그 다음에 또 b도 아이고 예뻐. 여기 4 더하기 1은 5고 2 더하기 3은 5니까 굉장히 이쁘게 쪼개지는 거지. 이 정도면. 여기가 지금 4대 1이니까 요렇게 선 그으면 뭐 닮음이니까 여기가 4a라고 적을 수도 있겠지. 그치? 그래서 대충 이 길이가 2a고 4a 정도. 여기가 그래야 이 삼각형이 4대 5 닮음이니까 5a잖아. 그럼 4a고 여기도 2a가 되는 거지. 그래서 대충 가로선은 정리해버렸어. 즉 여기를 그냥 2a, 그 다음에 여기를 방금 4a라고 구해놨지. 됐지? 이 선이 똑같으니까 길이가. 자, 그러면 이쪽으로도 보면 다시 보면 여기가 또 2대 3이니까 여기를 뭐 2b, 그치? 여기를 뭐 3b라고도 쓸 수는 있겠고. 그 다음에 또 4대 1 떠올리면 여기서 여기까지가 4대 1이니까 요 삼각형하고 이 삼각형이 1대5 닮음이니까 여기를 b라고 적을 수가 있지. 그래야 여기가 5b가 되니까 b 대 1대 5잖아. 1대 5. 그러면 대충 또 견적이 나오지, 그림이. 내가 필요한 건 3b랑 b인 것 같아. 그러니까 여기가 b고 여기가 지금 3b라는 게 필요하잖아. 됐어. 여기가 b, 여기가 3b. 그럼 마무리 지어버리자. 이렇게 된 김에. 일단은 탄젠트 베타를 읽어보자. 탄젠트 베타는 얼마야? 얘분의 얘니까 2a분의 3b로 읽히고. 탄젠트 알파는 어딨냐? 어디 탄젠트 알파 얘분의 얘니까 b분의 4a냐? B분의 4a네. B분의 4a. 됐지? 된 것 같아. 그럼 이제 정리는 끝났고 삼각비로 좀 바꿔주기만 하자.
쌤이 아까 여기를 지금 A라고 썼었잖아. 이게 5A였지, 여기가. 그지? 여기가 5A니까 5A가 얼마래 지금? 1이니까 A는 5분의 1이라고 생각하면 되겠고, 그 다음에 쌤이 여기는 5B라고 줬었지. 비례식 잡으려고. 그러면 5B가 3이래, 3. B는 5분의 3이야. 자, 그래서 이제 대입을 살짝 해주면 결국 탄젠트 베타는 2 곱하기 5분의 1분의 3 곱하기 5분의 3. 탄젠트 알파는 5분의 3분의 4 곱하기 5분의 1이 되겠네. 그럼 뭐 5씩 다 털어내고 결국 탄젠트 베타는 2분의 9, 탄젠트 알파는 또 5씩 털어내고 3분의 4라는 걸 알게 돼. 결국 탄젠트 덧셈 정리 여기 있네. 그러면 마무리 해볼게. 이거 보면서 1풀 탄 탄이니까 곱해보면 2분의 9 곱하기 3분의 4니까 6이 되네. 6 분의 얘에서 얘 빼래. 그러면 2분의 9 빼기 3분의 4를 해주면 될 것 같아. 그러면 7분의 2분의 9 빼기 3분의 4니까 분모 분자 6을 곱할게. 7, 6, 42. 그 다음에 얘는 27 빼기 8이 되니까 42분의 19가 되겠지. 약분은 안 되니까 정답은 61이 되면 될 것 같아. 자, 그 다음 79번은 일단 문제를 대충 접선들의 관계고 선이 그어져 있긴 하지만 뭐 필요한 선들을 잘 그어 놓은 것 같아. 일단은 아, 넓이를 줬구나. 여기 넓이. 이 사각형의 넓이를 줬어 지금. 그래서 8이기 때문에 아, 반으로 갈라서 여기 넓이가 4가 되려면 이 길이가 2구나를 찾아냈구나. 맞는 말이네. 그래서 여기가 2라는 거 확실해졌고 이 반으로 갈랐잖아 지금. 그럼 여기 각은 이쪽 각 여기 반반씩 나뉘겠지 지금. 그럼 여기 각이 2분의 세타니까 우리는 탄젠트 2세타를 좀 읽어놓자. 잠깐만, 탄젠트 2분의 세타가 필요하나? 상관은 없을 것 같긴 한데 일단 탄젠트 2분의 세타나 혹은 사인? 사인이 필요할 것 같긴 한데 필요 있나? 필요 없어도 상관없는데 탄젠트 2분의 세타 읽어놓자. 그냥 밑변분의 높이니까 4분의 2, 즉 2분의 1이다. 요것만 읽어놓고 이제 문제 가자. 자, 우리가 구해야 될 실질적인 사각형의 넓이는 이거거든, 지금. 이거. 그러면 이 각은 실제로는 2분의 파이 플러스 세타잖아. 이각, 그지? 그런데 그걸 이쁘게 반으로 갈라놨어. 그치? 그럼 이 각은 얘의 반이야, 얘의 반. 즉, 얘의 반 얼마? 4분의 파이 플러스 2분의 세타잖아. 그치? 그래서 잘 구해 놓은 거네, 실제로는 얘를. 지금 이 길이가 4잖아, 지금. 그럼 이 길이는 4 직각이니까 탄젠트 4분의 파이 플러스 2분의 세타인 거잖아. 우리 이 길이만 찾아내면 직각삼각형 넓이 구해지니까. 그러면 결국은 우리는 탄젠트 4분의 파이 플러스 2분의 세타를 찾아내면 시작 1마 탄, 탄, 탄풀탄 적었어. 그러면 1 마이너스 1 곱하기 2분의 1 분의 1 플러스 2분의 1이 되겠지. 그러면 2분의 1 분의 2분의 3이니까 3이라고 나오네. 그래서 이 삼각비가 3이니까 4 곱하기 3이 돼서 이 길이가 12를 차지하는 게 되겠지. 그러면 밑변은 4 알고 있고 높이도 찾았으니까 여기는 24가 되겠지. 4 곱하기 12의 반. 그럼 반대쪽도 24니까 정답은 48이 될 수밖에 없겠지.